안녕하세요, 뜨거형입니다. 자, 형님들, 요번 30날 서버 이전을 좀 생각하면서 제가 조금 생각을 해봤는데 계정을 하나를 정리를 할까 이제 고민을 하고 있어요. 왜냐면 이제 리니지 클래식 나오면 리니지 클래식도 해야 되고, 이제 사실 제가 좀 약간 유튜브에 약간 큰 꿈이 있기 때문에 이 꿈을 조금만 노력을 하기 위해서는 좀 다른 부분에서도 좀 노력을 해봐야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제가 검성을 많이, 물론 재밌긴 해요. 재밌긴 한데 지금 효과를 많이 못 보기 때문에 계정을 한번 일단 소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함께 보시죠. 그럼 이렇게 군창 뭐 다 있는 거 아시고, 군창 침묵에 용신, 이거 용신입니다. 밑에 합성 용신이고, 쌍수는 이따 보여드릴게요. 네, 요거 모자 천부 귀걸이까지 쌍이고, 목걸이에 천부 반지 쌍, 천부 허리띠까지, 그리고 정천 풀셋입니다. 현재 스펙은 뭐 이렇게 나오고요. 쌍수는 50짜리 단독 비담전에서 이렇게 쌍으로 끼고 있고요. 보조무기는 안호의 10부. 악세는 뭐 그냥 이런 악세도 몇 개 있긴 합니다. 스티는 그냥 쏘쏘. 이렇게 보이 어퍼는 요정도 93,748원. 타이틀은 이제 새로 하면 되고, 이용권은 14일 남아있네요. 자, 유물은 보유 유물이 36만이고요. 총 유물 45만. 이거 맘 먹고 정천창 하면 딱 3일이면 합니다. 3일. 아, 3일은 오바지. 한 1주 반, 2주, 2주면 되겠다. 이렇게. 자, 이거 계정을 어떻게 정리해야 될지 사실은 모르겠어요. 그래서 진짜 내가 이 계정을 구매해서, 이 계정 진짜 잘 키워볼 수 있다 하시는 분은 연락을 주시면 제가 한번 잘 얘기해서 뭐 진정성이 보인다 그러면 좀 저렴하게 드리려니까 연락 주시고, 이 계정 같은 경우는 구글입니다. 구글. 구글이고, 앞전에 주신 분이 그냥 국강에 공짜로 주셨기 때문에 이거는 판매되면 이제 어느 정도 좀 사례를 조금 할 예정인데 모르겠네요. 이게 계정이 얼마에 팔리냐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일단은 제 캐릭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연락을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영상은 여기까지! 구독 그만!